메르세데스-벤츠가 넉 달 만에 비엠더블유를 제치고 월간 수입차 판매량 일 위에 올랐습니다. 한국수입자동차협회에 따르면 사월 수입 승용차 신규 등록 대수가 전월보다 십사 점 칠 퍼센트 감소, 전년 동월 대비보다는 삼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이만 천오백육십 대로 집계됐습니다. 사월 브랜드별 등록 대수는 메르세데스-벤츠가 육천육백팔십삼 대를 판매하며 일 위에 올랐는데요. 벤츠는 최근 홍해 물류 대란에 따른 공급 부족으로 문제를 겪어왔습니다. 그러나 지난달부터 물류난이 일부 해소되면서 다시 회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위는 오천칠백오십 대를 판매한 비엠더블유가 차지했고 지난달 이 위로 깜짝 올라섰던 테슬라가 천칠백이십이 대를 기록하며 삼 위로 떨어졌습니다. 이어 볼보 천이백십 대, 렉서스 구백이십 대, 토요타 팔백구십삼 대, 아우디 칠백칠십 대, 미니 육백칠십육 대, 포르쉐 육백이십 대, 폭스바겐 오백육십육 대, 포드 삼백오십 대, 지프 이백팔십일 대, 랜드로버 이백육십팔 대, 링컨 이백 대, 혼다 백육십칠 대, 푸조 백일 대, 쉐보레 팔십오 대, 폴스타 팔십삼 대, 람보르기니 육십 대, 캐딜락 오십 대, 지엠씨 삼십육 대, 벤틀리 이십사 대, 마세라티 이십삼 대, 롤스로이스 이십이 대 순이었습니다. 배기량별 등록 대수는 이천 씨씨 미만 일만 천이백십이 대, 이천 씨씨에서 삼천 씨씨 미만 오천육백 대, 삼천 씨씨에서 사천 씨씨 미만 칠백육십삼 대, 사천 씨씨 이상 삼백오십구 대, 기타 삼천육백이십육 대로 나타났습니다. 국가별로는 유럽 일만 육천팔백오십육 대, 미국 이천칠백이십사 대, 일본 천구백팔십 대 순이었고, 연료별로는 하이브리드 일만 천백칠십칠 대, 가솔린 오천오백삼십육 대, 전기 삼천육백이십육 대, 디젤 육백오십육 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오백육십오 대 순이었습니다. 구매 유형별로는 이만 천오백육십 대 중 개인 구매가 일만 삼천육백오십육 대로 육십삼 점 삼 퍼센트, 법인 구매가 칠천구백사 대로 삼십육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차종별로는 테슬라 모델 삼이 천칠백십육 대 팔리며 베스트셀링 모델에 올랐습니다. 메르세데스-벤츠 이 삼백삼 틱이 천육백팔십일 대로 이 위, 비엠더블유 오백이십이 구백칠십구 대로 뒤를 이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만한 점은 사월 E클래스의 신차 등록 대수가 이천팔십일 대로 집계되며 전달 오백사 대보다 약 네 배나 증가했다는 것인데요. 짧아진 출고 대기 기간과 E클래스의 판매 가속화에 따른 실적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한국수입자동차협회 정윤영 부회장은 사월 수입 승용차 신규 등록은 일부 브랜드의 물량 부족과 특정 브랜드 등록의 대폭 감소 등으로 전월 대비 감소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Uh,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